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
치실을 안 쓰면은 충치가 생긴다던데 이게 어떤 말일까요?
치아를 우리가 매일 양치질을 하잖아요. 양치질을 하면 이제 칫솔질을 뭐 위아래도 하고 옆으로도 닦고 어떻게든 치아 표면에 있는 이제 음식물 찌꺼기, 잔사, 치태 이런 것들을 제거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치아 면이라는 게 사실 치아가 3차원적으로 생겨 있다 보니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게 이제 볼면, 혀면, 그리고 씹는 면 요 정도고, 치아하고 치아 사이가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요 면은 대부분 젊은 분들은 잇몸이 이 치아하고 치아 사이 쪽에 끼어 있기 때문에 그쪽은 사실 잘 닦이지 않고 또 그쪽에 음식물이 들어가는 경우도 별로 없어서 그런 경우까지 뭐 다 닦아서 치료를 이렇게 뭔가 예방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 사람마다 치아의 형태가 일단 달라요. 그래서 치아의 형태가 뭐 동글동글 어금니를 얘기할 때 동글동글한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약간 각진 분들도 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둥글둥글한 분의 치아가 딱 맞닥뜨려져 있으면 이게 이렇게 면으로 딱 붙어 있는 게 치아하고 치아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면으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동그란 형태가 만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음식물들이 주변에 붙고 치아 사이에도 음식물들이 붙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 무조건 다 치아 사이에 충치가 생기는 건 아닌데, 대부분 젊은 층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유아라든지 유아까지는 아니지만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 치실을 사용하는 걸 소아치과에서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연령이 어려서 치아에 취약한, 그러니까 영구치가 나왔는데 영구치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경우들은 이 치아 사이에 치태가 꼈을 때 일반적인 성인보다 훨씬 더 빨리 썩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치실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 제가 말하는 이 어리다라는 부류가 20대까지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20대들이 가장 많은 충치 중에 하나가 인접면 충치예요. 치아하고 치아 사이가 썩는 경우인데, 씹는 면들이 썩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치아 사이가 썩어서 치료로 들어가는 경우도 꽤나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치실을 하라고 하는데, 치실은 우리가 인식이 뭐가 꼈을 때 이쑤시개 대신에 쓰는 용도로 보통 사용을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주무시기 전에는 모든 치아에 치실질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다. 그래서 밤에 우리가 입안에 입이 좀 마르고 또는 타액 분비량이 당연히 밤에 줄기 때문에 입안에 완충능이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치아가 이제 우리가 입안이 건조해지면 산성도가 낮아지면서 이 충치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를 중화시키는 게 이제 침인데, 이런 침이 이런 것들을 중화시켜서 충치로 이완되는 걸 좀 억제해 주는데, 밤에는 그런 게 떨어지다 보니까 치태가 최대한 없는 상태로 그 시간을 보내시는 게 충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치실질을 밤에 자기 전에는 한 번씩은 치아마다 다 해주는 거를 권장을 해드려요. 물론 이 외에도 이제 잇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아까 얘기 드렸던 잇몸이 채우고 있던 이 치아 사이 요 부분들이 잇몸이 없기 때문에 그 공간에 치태가 또 많이 끼거든요. 근데 어린 성인분들이 아니라 이제 나이 많이 드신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잇몸 충치가 잘 안 생기는데 어디에 충치가 많이 생기냐면 뿌리에 충치들이 많이 생겨요. 이게 왜 뿌리에 충치가 많이 생기냐면 똑같은 이유인데요. 나이가 많이 들어가면 갈수록 침분비량이 줄어들거든요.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또 이제 뭐 다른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타액 분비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뿌리 쪽에 다시 충치가 많이 생기기 시작해요. 뭐 40, 50대 때는 충치 걱정 없이 살았는데 갑자기 60, 70대, 80대가 되면서 없었던 충치들이 막 생겼다라고 이제 얘기하면서 치료를 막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런 경우가 대부분 이 뿌리 쪽 충치인데, 이 경우에도 물론 치실을 써서 그 사이, 치아하고 치아 사이 닦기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거기를 치실로 이렇게 돌려서 닦음으로써, 치실은 이렇게 면을 닦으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이렇게 돌려서 그냥 위아래로 이렇게 이쑤시개 대신 쓰는 게 아니라 면을 문질러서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이게 너무 공간이 큰 경우에는 치실보다는 이제 치아 사이 칫솔 있죠. 이렇게 이쑤시개처럼 생긴 치간 칫솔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로 솔질하듯이 닦아내는 게 가장 사실 좋은데, 이렇게 연령별로 치실과 치간 칫솔을 병행해서 우리가 공략해야 될 부분들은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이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예방할 수 있는 치과 질환이 꽤나 많습니다. 잇몸 질환도 예방할 수 있고, 충치도 예방할 수 있고요. 구취도 당연히 이거에 의해서 줄어들 수 있고. 그래서 치아 사이를 지키는 치실이라는 사용법을 젊었을 때부터 또는 좀 어렸을 때부터 사용하는 거를 습관화한다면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다라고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